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연약초TV 김성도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되겠지요. 요즘 코로나로 인해 많이 힘든 시기인데요. 오늘은 우리 몸에 기를 불어 넣어주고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된다는 감태나무 연수목 지팡이 쉽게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좋아요, 구독, 종 눌러 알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사용하려고 하거나 지인들께 선물로 만드는 지팡이라면 제가 하는 대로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행여나 작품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팔려고 하시면 이렇게 만드시면 안 된다는 거 먼저 알려드립니다. 먼저 이렇게 연수목을 베어다 최소한 그늘에서 일 년 이상은 말린 나무를 도치로 먼저 상처난 부분부터 여러 번 태워야 합니다. 여기를 태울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하고요. 잘못 사용하다 보면 화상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화재의 위험성이 있으니 주위를 깨끗하게 하여 화재의 위험이 없어야 하니까요. 상처난 부분부터 여러 번 태워 철솔로 깨끗이 긁어낸 다음 다른 부분도 조금씩 태워가면서 낫이나 칼로 긁어 껍질을 벗기면 되는데요. 공구를 사용할 때는 항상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지팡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공구들이 모두 날카로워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잘못하면 상처를 입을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라는 당부 부탁드립니다. 지팡이 나무로 베어다 놓은 감태나무가 일 년 이상 말리고 나면 아주 잘 마른 나무가 되는데요. 이렇게 마른 나무라서 한꺼번에 다 태우면 껍질 벗기기가 쉽지 않은데요. 조금씩 태우고 낫이나 칼로 긁어 껍질을 벗겨내면 됩니다. 먼저 껍질을 벗기기 전에 상처난 부분부터 드릴에 철소를 채워 태, 태운 부분을 깔끔하게 갈아내어야 합니다. 전체 껍질을 다 벗긴 다음 사포질을 해야 하는데요. 손수 손으로 사포질을 하면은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저는 그라인더에 사포를 끼워 갈아냅니다. 이때도 조심 또 조심해야 합니다. 그라인더가 굉장히 위험하니까요. 회전도 빠르고 사용해 보지 않은 분은 쉽게 다룰 수가 없는데요. 아무튼 조심해야 한다는 거 명심하십시오. 공구를 사용하지 않고 칼이나 낫으로 긁어내어 아주 날카롭게 잘 드는 칼로 살살 긁어내면 아주 깨끗하게 되는데요. 정석으로 만들 때는 사용합니다. 공구를 사용하지 않으면 상당한 시간이 소요된다는 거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그라인더로 일 차 갈아낸 다음 사포 기계로 여러 번 아주 곱게 매끈하게 갈아줘야 합니다. 영상엔 없지만 손으로 다시 몇 번을 사포질 해야 합니다. 손으로 만져서 매끌매끌하게 한 다음 옻칠을 여러 번 해야 하는데요. 옻칠은 최소한 일곱 번 이상은 해야 아주 멋진 지팡이로 탄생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옻칠을 하여 마무리 작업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 번쯤 도전해 보시고 건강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 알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연약초티비 김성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